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굿모닝 CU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햄 토마토 모닝 머핀이라는 제품인데요. 햄과 토마토가 들어갔나 봅니다. <laughs> 제목이 그러니까 머핀, 햄, 토마토 들어있고요. 2,100원이고요. 115g에 255kcal입니다. 차갑게 먹으라고 그러네요. 보통 맥모닝 제품 따뜻하게 데워 먹는데요. 자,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 4g, 나트륨 23% 적당한 정도인 것 같고요. 청탑이라는 데서 제조한 제품이고, 뭐 안에 먹어보면 알겠죠. 들어있는 건 차갑게 먹으라. 따뜻한 게 좋은데. 자, 나와라. 햄 토마토 머핀. CU 머핀은 참 마음에 드는 게 이 빵이 좀 되게 부드럽습니다. 물론 좀 점도가 진 거 좋아하시면은 뭐 롯데리아나 뭐 미니스탑 그런 데 판매하시는 건 좀 그렇죠. 좀 약간 좀 점도가 있는 그런 English 머핀이고요. CU 거는 상당히 이렇게 부드러운데 이거 그냥 먹어도 되나? 네. 보시다시피 치즈 한 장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햄 이렇게 접어서 몇 개 들어있고, 토마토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밑에 소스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, 뭐 여기 들어있는 재료가 좀 데워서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. 토마토 같은 경우도 그냥 드시는 것보다 약간 좀 굽거나 그렇게 드시면 더 영양이 성분이 더 좋다고 그러죠. 자, 이런 제품인데 한번 차갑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갑게 괜찮네. 물론 저기 뭐야, 빵, 치즈, 햄이 좀 더 데워 먹으면 부드럽긴 하겠지만 그냥 먹어도 괜찮네요. 맛이야 뭐 그냥 일반 그 뭐야 맥모닝 제품이랑 비슷하긴 비슷한데 토마토가 들어있어서 약간 사각한 느낌 들은 게 좋은 것 같고요. 뭐 그거 외에 뭐 야채는 없고요. 어떻게 보면 좀 2,100원이라는 게 좀 가격이 비싸다고 할 수도 있긴 한데, English 머핀 빵이 좀 비싼가? 그래서 좀 빵이 좀 개인적으로 참 부드럽게 좋더라고요. 딱딱한 거 싫어하시고 좋아하는 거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발음도 안 나와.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햄버거라기보다는 샌드위치에 가까운 느낌? 뭐 모닝 머핀이라고 하긴 하지만 약간 좀 샌드위치에 가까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<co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<coughs> 참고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아침 식사 거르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